저희가 두 분께 해드릴 수 있는 거라고는 사실 노래 심사밖에 없어요.
아, 해주시는 게 아니고 심사예요.
예. 일단 다른 분들 나오시면 다 노동요 비슷하게 하시거든요. 두 분 노래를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어요.
진짜?
아하, 큰일 났네.
네.
와.
먼저 동생이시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요. 매도 먼저 맞는 게 나아. 빨리 해야겠다.
그럼
자, 야.
무슨 노래 하실 거예요?
아, 윤정 씨의 어부바를 제가 한번 골라봤거든요.
어머나!
와,
와, 이 노래 쉽지 않은데 이것도.
야, 나 벌써부터 땀이 질질 나네.
가보자, 가보자. 음악 주세요.
가보자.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원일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좋다, 마. 아하.
지금
5, 6, 7, 8.
7!
5살 애기 같아요.
5살.
정말로 장난 아니죠.
잘한다. 귀엽다, 귀엽다.
보면 가 좋은지 내게 와요 내 사랑.
야, 내게 와요, 내.
너무 낮게 잡았나요?
<laughs>
가끔씩 닭살 멘트로
닭살 멘트로
아,
웃게 하는 센스도 있고 소풍 가는 애처럼 도시락 들고 점심도 함께 하재요.
잘한다.
어부바 부리부비바 내 사랑 나의 어부바 어부바 부리부비바
부비 부비. 아, 부바 부바.
잘한다.
사랑해요 어부바.
오!
하!
예.
아니, 잘하시는데요?
에?
잘하네.
잘하나요?
잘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처음에 키를 너무 낮게 잡았네요.
좋아, 좋아, 좋아.
예. 그렇다고 제가 다시 부르진 않습니다. 자.
아, 우리 원일 셰프가 아주 푸짐하게 아주 뭐 귀엽게
근데 진짜 잘하시는데?
네.
잘 부르네.
아,
아, 또 우리 양신님도 흥하면 빠질 수 없습니다.
Yes, yes. 어떤 노래?
예.
예, 그러면은 예, 있습니다. 그 커플이라고, 그 커플이라고, 커플.
혹시 제키인가요?
제키?
우리 와이프랑 예, 커플로
어머나, 세상에.
아,
뮤직 주세요. 하!
와, 양신이 젝스키스를 부르다니요.
이 노래 너무.
예전보다
어머, 어머.
와.
지금 네가 더욱 괜찮을 거야.
어, 뭐야?
너무 잘하셔.
허전했던 나의 빈 곳을 이제 채워줬으니 내 생에 이 시간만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마치 꿈만 같은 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이제 나 혼자가 아닌 너와 함께 하는 거야.
5, 6.
All love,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나를 찾아온 거야.
나.
All love, 너를 사랑해.
이제 모든 시간들을 나와 함께해.
어머, 어머.
와.
와.
찢었다, 찢었다.
아,
와,
와.
우와.
너무 잘하셔.
잠깐만, 너무 달콤하신데?
야,
가르칠 게 없어요. 뭘 가르쳐?
진짜요?
왜?
중간에 그 본인의 그 전 직장 그 직업을 살려서 홈런
<laughs>
홈런.
와, 아, 너무, 너무 달콤하시다.
그러고 나서 어디 출마하시는 줄 알았어. 2번으로 출마하시는 줄 알았어.
그래서 왜 이런 거 노래하세요?
아니, 제 컨셉이.
왜 이제서야.
<laughs>